옳지.
카이, 일로 와라.
옳지, 잘한다. 어이구, 이뻐라.
카이, 일로 와.
일로 와, 카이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봐. 자, 자, 이거 줄게. 자, 자. 일로 와. 일로 와봐.
<laughs> 겁먹어가지고 이제 앉아버리는 거 봐.
괜찮아. 일로 와봐. 이리 와, 괜찮아.
카이 어디가? 어, 카이 어디가? 일로 와. <laughs> 저 되게 겁먹어. 카이야 들어와.
일로 와.
옳지. 아이고 잘한다. 카이도 일로 와. 카이. 카이 일로 와. 일로 와. 카이 일로 와. 아이고 이뻐라. 일로 와. 카이야 일로 와. 해치 말고. 해치 넌 됐어. 혼자 놀아. <laughs> 카이 일로 와. 카이 일로 와. 카이. 아이씨. <laughs> 카이야 해치처럼 와. 들어와. 에이.
일로 와. 일로 와. 괜찮아. 이리 와봐.